예.
93년 북핵 위기 이후에 한반도의 최대의 전쟁 위기가 왔습니다. 11월 5일 미국 대선까지 앞으로 열흘이 최대의 위기가 될 것입니다. 그 위기와 그 위기를 격화시키기 위한 음모는 계속될 것입니다. 이 정권은 우크라이나의 불길을 대한민국 서울로 옮겨올 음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평택에서 주한미군 사령관이 평택시장에게 시민들을 대피시킬 방공호 점검 준비를 하라라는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최대의 위기 상황이 시작된 것입니다. 한기호가 제안하고 신원식이 답한 것이 문제의 본질이 아닙니다. 이 정권이 착착 이미 진행하고 있던 음모가 한기호 문자에 의해서 단지 들통났을 뿐입니다. 이 정권에게는 착착 음모를 진행하고 있었던 이 권력에게는 한기호가 공신이 아니라 모든 음모를 들통나게 한 역적처럼 생각될 것입니다. 충암파는 계엄 음모를 하고 있었습니다. 계엄파의 방첩사령관은 방첩사에 오랫동안 걸리지 않았던 전두환 사진을 다시 걸었습니다. 저들에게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북에서는 지금 대한민국에서 보냈다고 무인기를 주장하면서 재발에 대한 보복 경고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UN사의 조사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정권은 북에서 보내는 오물풍선을 막아낼 능력도 없는 집단입니다. 그런데 한동훈조차도 개무시하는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패싱하던 국회를 찾아서 시정연설을 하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문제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지 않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패싱하던 국회를 찾는 이유는 단 한 가지, 김건희의 결백을 호소하고 반국가 세력을 척결하고 우크라이나의 그 싸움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전쟁에 말려들 수 있으니 단결하자는 호소를 하려는 자기들의 생존 호소 준비인 것입니다. 이 모든 계획은 이 정권의 권력 유지, 권력 연장 음모입니다. 이 정권을 정상적인 정권이라고 보면 안 됩니다. 정상적이면 김문수를 임명합니까? 정상적이면 김영섭을 임명합니까? 정상적이면 이 모든 짓들을 합니까? 정상적이면 김건희를 그대로 둡니까? 이들은 권력의 유지를 위해 어떤 짓이든 해온 집단이고 어떤 짓이든 할 것입니다. 우리는 단호하게 맞서서 싸워야 합니다. 저는 30대 국회의원이 되고 4선이 될 때까지 단 한 번도 상임위에서 큰 소리로 싸워본 적이 없었습니다. 어제 저들의 음모에 맞서서 큰 소리로 싸우면서 생각했습니다. 우리가 지난 40년간 80년 서울의 봄 이후 일궈왔던 민주주의를 위해 정신을 바짝 차리고 싸워야 할 때가 됐습니다.
서울의 봄을 놓쳤던 그때의 오판을 다시 하면 안 됩니다. 그 오판에 참여했던 분들이 아직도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결코 다시 서울의 봄을 놓쳐서는 안 된다는 각오를 가지고 단호하게 뭉쳐서 싸워야 합니다. 박정희보다 강하게 싸워야 박정희를 이겼듯이, 전두환보다 강하게 싸워야 전두환을 이겼듯이, 윤석열보다 강하게 뭉치고 단결해서 저들의 계엄 음모와 전쟁 사주 음모를 막아내고 우리는 반드시 이 이단 권력을 끝장내야 한다. 김대중이 통찰했던 것보다 더 날카롭게 통찰하고, 그리고 그 시대의 독재를 싸워왔던 우리 민주 선배들이 뭉쳤던 것보다 더 단호하게 뭉쳐서 반드시 이 권력의 전쟁 음모, 계엄 음모를 막아내고 싸워야 할 임무가 우리 민주당에 있다는 각오를 가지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저들의 전쟁 사주 음모를 막아내겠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한반도의 전쟁 위협 결사 반대한다!